오늘 강원톡방 방장님께서 Chanddo News 인스타그램을 통해 문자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지난 6월 3일 강원도민체육대회 행사에 찬호님이 초대 가수로 참석했었는데요. 이날 강릉에 있었던 산불 피해 주민 돕기를 위한 성금 모금도 함께 진행을 했었다고 합니다. 지난 4월로 기억하는데요. 강원도에서 큰 산불이 나서 주민들이 큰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이에 강원 찬스님들을 주축으로 성금 모금을 진행을 했었고 기부금 총 300만 원을 모금하여 2023 강릉 산불 피해 이웃 돕기에 기부를 하게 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에 희망브리지 전국 재해구호협회에서는 이찬원 팬클럽에게 기부 증서를 부여하였습니다. 찬호님을 바탕으로 찬스님들의 이와 같은 선한 영향력은 어둡고 빛이 잘 닿지 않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찬스라는 이름으로 희망을 비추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